출애국기 9장 10장입니다. 다섯째 재앙은 모든 가축의 죽음이에요. 말, 소, 낙이, 낙타, 양 이런 가축들에게 심한 돌림병이 생겨서 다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은 죽지 않아요. 바로가 그걸 보고는 그때부터는 더 마음이 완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보자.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무튼 마음을 더 완강하게 먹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여섯째 재앙입니다. 여섯째 재앙은 악성종기가 생기는 거예요. 모든 사람과 가축에게 악성종기가 생겼어요. 요술사들을 항상 바로가 불렀었겠죠. 모든 재앙이 생길 때마다 너네가 좀 어떻게 좀 해봐. 그런데 이번에는 요술사들한테도 악성종기가 너무 심하게 생겨서 올수 없을 정도로 모든 사람과 가축들에게 악성종기가 생깁니다. 그런데도 바로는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일곱째 재앙은 우박이 내리는 거예요. 하늘에서 우박이 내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주 아주 그동안 전혀 볼수 없었던 그런 큰 우박이다. 사람과 짐승을 해칠 수 있을 정도로 그랬더니, 바로의 신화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의 그 재앙들을 봤으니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 사람들은, 아, 그래? 우리 가축하고 사람들 집에서 숨어 있자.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완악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상관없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하면서 가축을 밖에다 그냥 그대로 놔둡니다. 우박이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그 우박은 그냥 얼음덩이 우박 정도가 아니라 불덩이가 막 섞인 그런 우박이었대요. 그런데 고센 땅에는 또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로가 드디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범죄하였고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박이 사라지고 나서는 다시 마음이 완악해져서 말을 번복합니다. 여덟째 재앙입니다. 이번에는 메뚜기가 나타났는데요. 어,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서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리고 모든 집에 가득할 정도로 메뚜기가 생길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메뚜기들이 우박이 내려서 다 없어진 작물 중에 그나마 조금 남아 있던 작물들까지 다 먹어치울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바로의 신하들이 아니 보세요 우리 애굽이 망한 거 모르겠어요? 제발 저 사람들 보내요. 제발 저 사람들을 보냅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번에는 바로 왕이 그냥 급하게 아 그래 가 그리고 안돼가안돼 이러는 게 아니라 좀 진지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니네 가 정말 가. 근데 어떻게 갈 거야? 아이들은 두고 장정만 가. 가서 제사를 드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이들을 두고 갔으니 아마 다시 오게 할 그런 생각이었나 봐요. 그랬더니 무세와 아론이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갈 겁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바로가 또 화가 났겠지요. 자기가 장정만 보내준다는데도 이것들이 말을 안 들어. 해서 자기 앞에서 쫓아 버려요. 그랬더니 드디어 메뚜기 때가 진짜로 생깁니다. 그걸 보고는 바로가 다시 부르지요. 쫓아내던 그들을 다시 불러서 메뚜기 떼를 없게 해줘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메뚜기 떼가 없어져요. 하지만 바로의 마음은 완악해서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질 않습니다. 아홉째 재앙이 임합니다. 흑암이에요. 온 애굽이 캄캄해지는 거예요. 3일 동안 정말 더듬고 다녀야 될 정도로 캄캄한 흑암이 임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는 빛이 있어요. 와, 정말 엄청난 이적들 아닌가요? 이런 엄청난 이적들을 보면서도 마음을 바꾸지 못하는 그 완악한 바로가 불쌍하고 안타깝게까지 여겨집니다. 너무나 너무나 캄캄해요. 3일 동안 캄캄해지고, 와, 이제 해가 안 뜨나? 이제 계속 이렇게 어둡게, 캄캄하게 살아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니까 바로가 부릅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러요. 그리고는 이번에는 참, 바로도 정말 너무 어리석어요. 니네 이제 정말 가. 그래. 어린아이들도 데리고 가서 여호학계 제사를 지내. 그런데 양과 소는 두고 가. 라고 이야기 합니다. 양과 소를 두고 가서 제사를 지내는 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그럴 수 없다고 이야기하니까 내가 진짜 어린아이들까지 보내서 제사 지내게 하는데 떠나게 하는데 양과 소는 못 두고 간다고? 정말 나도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수 없어? 타협할 수 없어? 이러면서 다시는 니네 얼굴을 보는 일이 없을 거야. 니네 나를 보게 되면 죽을 줄 알아. 이런 이야기를 하고 보냅니다. 출애굽기 9장 10장입니다. 출애굽기 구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두웅쿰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부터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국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찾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의 밭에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렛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다. 도 여호와께 구하여 이우레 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렛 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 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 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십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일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반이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낮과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림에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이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넣으시니, 애굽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손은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